안녕하세요. 아레테입니다. 오늘은 지난 오월 오일 팔공산에서 좋은 공기도 마시고 방짜유기 박물관에 갔던 이야기와 대한수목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팔공산입니다. 어, 바람은 조금 불지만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어, 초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팔공산의 맑은 공기를 마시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전날 햇살은 너무 좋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내려서 사진을 좀 찍으려다 날려갈 뻔했습니다. <laughs> 저희 집이 팔공산과 가깝다 보니 팔공산을 자주 가게 됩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 계신 분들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대구를 방문하시면 팔공산은 꼭 와보실 것 같습니다. 모든 산마다 특별한 사연과 그와 관련된 이름이 붙여졌을 것 같습니다. 팔공산 명칭에 대한 유래도 학자들에 의해 여러가지 설이 주장되고 있습니다. 팔공산은 신라시대에는 부악, 중악 또는 공산이라 부르기도 했고 고려시대에는 공산이라고만 하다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지금의 팔공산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졌습니다. 어, 첫 번째 설은 왕건이 동수전투에서 백제 견훤에게 크게 패하고 신숭겸 장군 등의 도움으로 간신히 도주하여 그 뒤에 고려를 세운 뒤 신숭겸 등 여덟 명의 장군이 왕건을 위해 목숨을 바쳤다 하여 팔공산으로 하였다는 설입니다. 신라 때 하늘에 제사를 올렸던 제천단이 있다 하여 공산이라 하다가 이 제단에 팔간지를 봉합한 후부터 팔공산이라 부르게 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여덟 개의 고을에 걸쳐 있는 것에서 팔공산이란 이름이 붙여졌다는 설도 있고 또 중국의 지명 안휘성의 팔공산을 차용했다는 설까지 있습니다. 저는 제일 먼저 언급해드렸던 여덟 명의 장군이 왕건을 위해 목숨을 바쳤다는 데서 그 명칭이 팔공산으로 정해졌다는 것에 무게를 두고 싶습니다. 대구광역시 동구지역의 지명에 대한 전설은 왕건과 관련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파군제는 왕건의 군대가 대패했다고 하여 붙여진 지명이라고 합니다.
파군제 삼거리 북쪽에 위치한 산이 왕산인데 왕산은 왕건이 잠시 머물렀던 산이라고 그 이름이 왕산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파군제 아래쪽에 위치한 지묘동은 도망치는 왕건을 지혜로운 계책으로 도움을 주어 살아갈 수 있게 한 동네란 뜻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독주암은 왕건이 도망치며 잠시 쉬어갔다 하여 붙여진 지명이고, 연경은 왕건이 지나갈 때 사람들의 글 읽는 소리가 크게 들렸다 하여 불려진 이름입니다. 위기를 모면하고 탈출에 성공한 왕건이 현재 안심동 지역에 와서 비로소 마음을 놓았다 하여 안심이라는 지명이 붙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laughs> 재미있네요. 또 반야월은 왕건이 도망갈 때 반달이 비추어져 무사히 도착한 곳이라 하여 붙여진 곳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가지 많은 지명에 대한 왕건과 관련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미루어 봤을 때 팔공산이란 지명은 태조 왕건과 그를 따르던 여덟 명의 충신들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좀 설득력이 있지 않나요? 대부분 이 설에 무게를 둘 것 같습니다. 다른 산들처럼 팔공산도 사계절을 다 즐길 수 있는 멋진 산입니다. 어, 봄에는 벚꽃으로, 가을에는 단풍으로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많은 기암과 계곡이 있어 봄에는 꽃이 피고 여름에는 울창한 숲과 맑은 물이 있고 가을은 전국에서 제일 아름다운 단풍거리가 순환도로를 따라 이어져 있어서 드라이브하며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겨울은 설경과 설화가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 곳이라고들 하는데 저는 겨울은 좀 스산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하나요? 어디나 겨울은 다 그렇지만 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오시다 보니 팔공산에는 맛집도 많은 것 같습니다. 카페는 너무 많아서 저도 아직 다 가보지 못했습니다. 팔공산을 한눈에 내다볼 수 있는 카페는 늘 북적여서 조금 한적한 곳으로 가는데 굉장히 예쁜 카페도 많습니다. 봄, 가을 행사도 많이 하고 있고 주말이나 휴일에는 굉장히 차도 많이 막히고 복잡하기도 합니다. 여름에 팔공산에 올라가면 텐트를 치고 계신 분도 많고 차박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어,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이런 명산이 있어서 그냥 바람 쐬며 가볍게 커피 한잔 하러 갈 수도 있고 집 오는 길에 살짝 들러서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여기는 팔공산에 있는 방짜유기박물관 앞입니다. 잠시 내려서 들렸다 가려고 합니다. 어, 여기 방짜유기박물관 아닙니다. 예전에 여기 많이 왔었는데 어, 다시 또 오랜만에 와보니 또 좋으네요. <laughs>
방짜유기 박물관은 규모는 크지 않은데 아이가 어릴 때 자주 갔던 곳입니다. 팔공산 순환도로에서 연결되는 대구 방짜유기 박물관은 우리의 전통 문화유산인 방짜유기를 그대로 보존, 전승하고 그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만든 전국 유일의 방짜유기 전문 박물관입니다. 유기란 놋쇠로 만든 전통 그릇이나 악기 등을 말합니다. 만드는 방식에 따라 나뉘는데 일정한 틀에 놋쇠물을 부어서 만드는 주물유기와 놋쇠 덩어리를 불에 달구어가며 두드려 만드는 방짜유기로 나뉩니다. 대구 방짜유기 박물관은 당연히 방짜 제작법으로 만든 유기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사람 손이 많이 가는 방짜유기가 더 아름답고 가격도 비싸다고 합니다. 구매할 수 있는 곳도 박물관 옆에 있습니다. 대구 방짜유기 박물관은 중요무형문화재 제칠십칠 호 방짜유기장 이봉주 선생이 기증한 천사백구십팔 점의 작품과 제작 도구를 포함해 유기의 역사와 종류, 제작 과정 등을 관람객들이 이해하기 쉽게 전시하고 있습니다. 수천 수만 번의 두드림 끝에 태어난 황금빛 방짜유기는 우리 선조들의 지혜와 예술적 감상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지하 일 층의 영상교육실에서는 방짜유기에 관한 홍보 동영상을 볼 수도 있고, 재현실에서는 방짜유기를 제작하였던 천구백삼십 년대 평안북도 정주군 낙청마을의 유기공방 모습과 유기를 사고 파는 노점의 모습을 모형 인물을 통해 재현해 놓았습니다. 관광객이 유기공방 가까이 다가가면 모형 인물이 놋쇠를 두드리기 시작하고 놋쇠를 두드리는 소리가 퍼져나옵니다. <laughs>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야외 체험장에선 방짜유기로 만든 징을 직접 쳐볼 수도 있고 윷놀이, 굴렁쇠, 굴리기, 제기차기 등 다양한 전통 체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쉽게도 지금은 코로나 때문인지 오월 오일 휴일임에도 한산한 느낌이 들었고 체험장도 체험하는 사람이 없어서인지 텅 비어 보였습니다.
예전에 아이가 어릴 때는 체험장에서도 한참을 놀다 오곤 했습니다. <laughs> 야외 공연 시설 또한 갖추어져 있어서 박물관, 기획 공연 행사, 일반 시민단체나 각급 학교단체의 공연 등이 펼쳐지는 열린 무대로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모든 지역민들과 관람객이 함께 어우러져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공연장을 둘러싼 아름다운 팔공산의 경치에 어울리는 박물관 산책로는 일상의 피로를 풀어주고 편안한 쉼을 얻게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공연 행사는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 얼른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이곳에 다시 예전의 역할을 하기를 바라봅니다. 아주 간단한 사진 촬영만 된다고 해서 많은 사진을 담아오지는 못했습니다. 예전에 갔을 때는 사진도 많이 찍고 그랬는데 또 간단하게만 촬영된다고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렇게 막 찍을 수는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그냥 아주 간단하게 담아왔습니다. 팔공산의 아름다움을 보러 오시는 분들은 잠시 방짜유기 박물관에도 들러보시면 색다른 느낌을 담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공산의 또 다른 힐링 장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파군재 삼거리에서 파계사 쪽으로 올라가는 길에 보시면 오른쪽으로 가 있는 곳이 대한수목원입니다. 산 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금 가파른 느낌이 듭니다. 드라이브의 또 다른 묘미를 느끼게 됩니다. 어, 공기가 너무 좋아서 상쾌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대한수목원은 약 삼만 평이나 되는 아름다운 힐링 공간입니다. 대한섬유 배만현 회장님의 개인 소유지인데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오일부터 나무를 심기 시작하셨는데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중앙에 커다란 정원을 중심으로 선녀탕, 나무꾼탕, 분수대, 폭포, 약수터, 포석정 등 다양한 시설을 산책하며 천천히 둘러보기에 좋은 곳입니다. 식당과 카페도 있어서 이곳에서 식사와 디저트 모든 것이 해결되는 곳입니다. 식당의 음식은 대한수목원의 텃밭에서 키운 친환경 채소를 사용하기 때문에 몸도 마음도 굉장히 건강해지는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심과 가까운 곳에 이렇게 좋은 자연 환경을 어, 즐기며 휴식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개인 소유의 수목원이지만 입장료나 주차비 없이 누구나 찾을 수 있는 곳이라 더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여행을 가면 그곳의 박물관, 미술관을 꼭 들러서 기록을 남기고 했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고 그 추억을 더 구체적으로 기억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여행지에 대해 이해하고 더 자세히 깊이 아는 방법 중 하나가 그곳을 보여주는 박물관이기에 여행을 준비할 때 먼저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것을 검색해두고 찾습니다. 맛있게 먹었던 기억, 좋았던 풍경도 오래 남지만 내가 머물렀던 곳의 과거의 현재를 담으며 그곳에 대한 애정이 생기고 또 언젠가 다시 또 가고 싶은 그리움이 남게 되는 것 같습니다. 팔공산도 저에게는 그런 곳입니다. 가까이 있어서 언제든 갈 수 있지만 갈 때마다 익숙함 속에 새로움을 만날 수 있기도 하는 것은 추억을 안고 가는 곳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제의 기억과 또 다른 하나의 추억을 남기니까요. <laughs> 대구를 방문하시는 분들은 꼭 그런 좋은 기억을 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방짜유기 박물관과 대한수목원 외에 가볼 만한 곳이 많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이야기를 하다 보니 제가 홍보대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laughs> 좋은 곳이라 함께 나누고 싶어서 휴일을 보낸 이야기에 약간의 설명을 더한 것입니다. 코로나로 마음껏 여행할 수도 없는 상황이지만 우리가 숨쉬고 마음을 편하게 누릴 수 있는 곳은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좋은 계절이 가기 전에 맑은 공기, 푸른 하늘 마음껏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레테였습니다.